세례와 성찬은 예수님께서 정하신 규례로서 보이는 상징들을 통해 성령님께서 우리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입니다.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할 때 믿음이 더하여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성찬식을 참석하면서 그냥 빨리빨리 진행했던 것, 굉장히 회개를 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교회는 반드시 세례식과 성찬식을 거행해야 합니다. 은혜의 방편은 말씀입니다. 성찬식은 보이는 말씀입니다. 결국 예배의 핵심은 말씀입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성찬식이 많이 간소화되고 최소한으로 거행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성찬식은 반드시 일 년에 여러 번 행해져야 하고, 성찬은 단지 예배 이후에 짜투리처럼 거행되는 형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명령, 이번 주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말씀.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를 행하여 기념하라고 하신 성찬식입니다. 우리 십일 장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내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성찬식은 주님께 받은 것이다. 그 기원이 주님께 있다. 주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떡을 가지고 하셨습니다. 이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유대교와 기독교의 가장 큰 차이도 바로 성찬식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키지만 기독교인들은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어린 양을 잡아 집 문설주의 바름으로 이스라엘 집이 죽음의 심판을 모면할 수 있었으나 어린 양의 피를 자신들의 문지방과 문설주에 바르지 않은 애굽 사람들의 장자와 짐승의 초태생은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바로 이 유월절 양과 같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대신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의 피를 자신에게 바르는 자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 시간을 통해 유월절 식사의 참된 의미를 밝혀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먹는 빵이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며 제자들이 마시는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가톨릭처럼 예수님의 이 빵이 몸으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화체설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임재하십니다. 할렐루야. 성찬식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의미가 제가 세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찬식의 가장 큰 의미는 바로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으신 대속적인 죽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연합교리에서 제가 금요 철야 때 설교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한다는 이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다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어야 돼요. 구원의 감격이 없으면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고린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자마다 이제 구원을 얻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찬식은 우리의 구원을 실감나게 느끼게 해주고 보여주는 기독교 의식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성찬식을 할 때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나의 소속은 세상이 아니라 천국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신해야 돼요. 우리는 많이 잊고 살잖아요. 우리는 성찬식에 참석할 때마다 나의 죄인됨과 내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던 것을, 그리고 그때에 죄인이었을 때의 비참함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도저히 구원, 구원받을 수 없는 자입니다. 사실 지금도 구원의 조건이 성립이 안 되는 죄인들입니다. 예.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물어봅시다. 당신은 죄인입니까? 물어봅니다. 시작. 예, 예. 참 사실은 저도 목회자지만 이 예배당에 올 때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특히 성찬식이 있는 거주는 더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좀 더 거룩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하, 내가 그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 우린 죄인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의로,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찬식은요, 굉장히 감사가 넘쳐야 돼요. 예. 이거 잊어버리면요, 타락하게 돼요. 목회자도 타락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능력도 없어요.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구원받을 능력 자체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의롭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이 거행되기 전에 회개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 교회도 이 부분이 약했기 때문에 오늘은 회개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성찬식 하면 설교 따로 성찬식 따로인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우리가 회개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로 성찬식은 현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과의 공동식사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성찬식 때 성령님을 통하여 임재하십니다. 근데 매주 임재하세요. 근데 성찬식 때는 이 가시적으로 임재하시는 게 아니라 성령의 그 임재를 우리가 느껴야 돼요. 갈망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행함으로써. 그러니까 매주 임재하세요. 말씀 안에 임재하십니다. 성찬식은 보이는 임재죠. 어찌 보면. 이 떡을 먹고 마실 때 이 보이는 이 말씀이거든요. 성찬이. 결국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은 현재 살아계신 예수님과의 식탁 교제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또 대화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 맛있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성찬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식탁으로서, 이 성찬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성찬을 통해 성도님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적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니까 바로 영적 양식 그 자체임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참 중요한데, 원래 초대교회 때는 진짜 빵을 많이 먹었어요. 성찬식 따로 식사 따로가 아니라 성찬식이 그냥 식사였어요. 애찬을 했다고. 그래서 부유한 자들은 빵을 많이 가져와서 고아와 과부와 객가, 나그네들이 예배에 참여하면서 막 빵을 먹었다고요. 어찌 보면 일주일 내내 굶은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 성찬식은 말 그대로 식사였어요. 배부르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 때는 교회에 가면 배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몰려오잖아요. 빵을 먹기 위해서. 그때, 그때는 더 실감 났다는 거죠. 밥을 먹어야 배가 부르고 그 밥이 소화가 되어 힘을 발휘하잖아요. 그와 같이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 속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님 말씀을 먹어야 살 수 있음을 성찬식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연합의 관계입니다. 이 연합된 관계를 가시적으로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성찬식이거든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힘을 얻는 거예요. 연합은 우리가 예수님이 되는 신화사상이 아니에요. 연합이 연합. 그래서 이 연합 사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리스도 연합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힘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여러분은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 살 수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습니까? 잘 살던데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관대로 너무 잘 살고 예수와 상관없이도 너무너무 잘 살던데요. 여러분, 예수 없이 잘 되는 것은요, 실패입니다. 예수 안에서 안 되는 것도 은혜고요, 되는 것도 은혜예요. 이 아멘이 돼야 기독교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잘 돼야만 된다. 이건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기복이에요. 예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지난주에 추수감사 예배를 드렸잖아요. 모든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우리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부유하고 가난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안에 있고 없고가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예수 안에 있었습니까? 우리 아멘 하신 분들은 진실이 느껴져요. 음, 느껴집니다. <laughs> 예배 시간이라도 아멘 하세요. 예. 끝까지 아멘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세 가지겠죠. 이유가 하나는 회개의 마음으로 내가 너무 미안해서 못하겠다. 하나는 아, 좀 이해가 됐구나. 너무 지금 감동하고 있는 거야. 아멘 할 시간도 없는 거야. 마지막에는 반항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리스도 연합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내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금요철야 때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스도 연합 교리에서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우리의 구원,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로부터 능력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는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았다는 것은 예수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포기, 자기 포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곳이냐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게 만드는 곳이에요. 교회는 내 자신의 의지와 나의 공로를 꺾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는 곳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나서는 곳이 아니라 예수만 높아지는 곳이거든. 그게 고난입니다. 자기 부인이. 그래서 그리스도 연합은 고난의 길을 간다는 거거든요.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비방을 받는 거예요. 시어머니한테 욕을 듣는 거예요. 불신 남편에게 핍박을 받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우리는 철저하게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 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아, 저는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이 이 말씀만 있어도 돼요, 사실은요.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붙어있지 아니하면 어떤 인간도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목회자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목회자도 말씀을 전하는 직분을 받았을 뿐이지 죄와 싸워야 할 하나님의 백성일 뿐이에요. 권사님, 장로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그리스도 안에 다 연합되어서 포도나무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요, 열매를 풍성하게 맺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우리가 우리 지금 이 시간 내가 사랑이 진짜 많은 표정을 한번 지어봅시다. 사랑이 많은 표정이 어떤 표정일까요? 한번 해보세요. 캬, 사랑이 많은 표정. 이제 옆에 사람이 쳐다보겠습니다. 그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합시다. 당신은 사랑꾼이에요. 시작. 아, 김강진 선생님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표정이. 사랑이 넘쳐요. 예, 사랑. 여러분, 교회 오면요, 웃어야 돼요. 행복해야 됩니다. 예수가 우리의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 예수 안에 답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예. 사랑이 넘쳐요. 다 사랑. 희락이 넘쳐야 돼요. 온유함이. 저는 이 요즘 이 시대가 너무 감정적으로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하고 감정 절제가 안 되는 시대라서 이 교회 속의 보배가 누구냐? 온유한 사람이에요. 그 온유한 우리 예전에 권사님들, 그 저는 이 제 이제 이 하용조 목사님 얼굴을 많이 많이 보면서 제가 개척할 때 그 하용조 목사님 얼굴이 참 인자하거든요. 그 모습을 많이 보면서 제가 흉내를 많이 냈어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예전에 우리 참 어릴 때 저는 교회는 안 다녔지만 그 목사님들의 참 온유함이 있었어요. 목사님들이 참 보면 표정 자체가 참 온유했어요. 요즘 목사님들은 씨이오 같고 능력도 많고 하지만 그런 온유함이 좀 사라지는 시대 같아요. 그래서 좀 온유한 거 있잖아요. 풍성하고 품위가 있고. 요즘, 요즘 똑똑한 사람이 많지 이런 온유한 표정이 드물더라고. 우리 옆에 사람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온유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보겠습니다. 잠잠히 시작. 예. 그래서 누가 있잖아요. 팍 이래도 예 이렇게 하고. 요즘 기독교는 너무 똑똑해요. 예, 팍 따지고. 예. 너무 똑똑하면 물어봅니다. 혹시 교회 다니냐고. 예, 원래 기독교인들이 똑똑하거든요. 하나님 지혜 주시기 때문에. 그 똑똑함이 온유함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예. 하, 교회 너무 따집니다. 너무 따져요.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의 기쁨, 우리의 만족, 우리의 생명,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가 일 년 동안 얼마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건강하게 살찌워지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여러분, 일 년 동안 뭐 하다가 오셨습니까? 여러 근심, 세상적인 거, 골프 타수 올리려는 거, 이런 것들, 예. 좀 더 돈을 더 많이 모으려는 어떤 그런 탐욕들. 우리는 사실 교회를 다니면 사실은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 만족대로 살거든요. 그런데 정말 이 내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가 육체도 먹, 좋은 것을 먹어야지 힘을 발휘하고 좋은 것을 먹어야지 건강한 것처럼 영혼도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뭡니까? 굉장한 사람들이잖아요. 왜요? 일주일, 주일 딱 한 시간 한 끼 영적 양식 먹고 일주일을 버티는, 여러분들은 영적 금식의 달인들이잖아요. 너무 부러워. 저는 진짜 그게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저는 매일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가 일주일 버틸 힘이 없어. 여러분, 비결을 좀 가르쳐주세요. 우리 성가대원들. 금요철화도 안 오고 수요예배도 안 오는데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저는 늘 궁금해요. 에, 어떻게 일주일 동안 그렇게 양식을 먹지 않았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만들 수 있을까? 우리 교회는 놀라운 교회입니다. 놀랍다, 놀랍다. 정말 축복받은 교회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맛집과 우리의 육체적인 건강에 유익한 것은 그렇게 찾아다니면서 몸이 조금만 피곤해도 아우, 피곤해서 안 되겠다, 뭔가 죽을 것 같다 해가지고 녹용도 먹고, 예, 홍삼도 먹고, 그리고 어, 뭡니까 그 피로 확 풀리는 거, 예, 홍어도 먹고 홍어, 예, 예. 그렇게 유익한 걸 찾아다니면서 정작 우리 영혼이 말라가고 말씀이 없어서 말라가고 말씀이 없으니까 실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수해서 또, 또 죄에 빠지고 이러면서도 영혼의 관리, 관리를 하지 않아. 여러분, 오늘 성찬식 참여했다면 내 영혼의 양식을 찾아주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건강검진을 하면 용종, 선종, 용종 다음이 선종이거든요. 선종 다음이 선암, 이렇게 이제 발달되는 거예요. 용종 때 떼야 되잖아요. 용종은 여러분 튀김이나 육류를 많이 먹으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몸은 거짓말 하잖아요. 야채를 많이 먹은 사람은 없어요, 용종. 몸은 정말 정직합니다. 저는 제가 항상 습관이 항상 이렇게 있는 게 습관입니다. 저는 항상 앉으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오십 년을 그렇게 앉았더니 디스크가 이쪽이 내려앉았어요. 너무 놀랍죠? 그 요즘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제가.
<laughs> 좀 밸런스를 맞추려고. 그랬더니 의사가 그렇게 앉으면 안 된답니다. <laughs> 바로 와서 제가 진짜 항상 저는 이렇게 운전해도 이렇게 운전합니다. 저는 이렇게 짚으면서. 근데 진짜 이쪽이 탁 내려앉았대. 몸이 너무 정직해서 지금 저는 오십인자 됐으니까 앞으로 제가 했던 것들 다 하나하나 나타날 겁니다. 용종, 선종부터 해가지고 뭐 다 나타날 거예요. 지금부터 관리 안 하면 이제 이제 망가지겠죠. 음. 저는 고지혈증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부터 육류를 많이 안 먹고 튀김 이런 거 안 먹었더니 고지혈증은 싹 사라져 버렸어요. 혈압이 정상이 돼버렸어요. 당뇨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사실 채소를 좋아합니다. 토마토를 좋아해요, 저는. 그러니까 그렇죠. 여러분, 몸은 거짓말 안 하더라고요. 우리의 영혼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저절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믿음이 좋아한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몸부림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세상의 유혹과 환경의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인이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말씀을 듣는 자리에 가야 됩니다. 피곤하면 예배 드려야 돼요. 피곤하면 자면 안 돼요. 피곤하면 예배를 드려야 돼요. 저는 이것을 어릴 때부터 경험했습니다. 예전에 마산에서 훈련받을 때 정말 피곤해 죽겠는데 근데 목사님이 또 예배 드리자 그래요. 그러면 갑자기 입이 빡 튀어나오면서 욕은 안 했습니다. 예, 열방교회 조장희 목사님이 그래요. 그분은 정확하게 영적을 읽어내세요. 막 종일 막 염소 키우고 일을 하고 땀이 범벅이 돼가지고 그때 샤워하고 싶을 때 예배 드리자는 거예요. 우리는 모의를 했을 때 목욕탕 갈 줄 알았어요. 훈련 받을 때. 근데 딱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때 진짜 막 와, 정말 화가 나더라고. 아니 목욕탕 가야지 어떻게 예배를 드려. 이 땀이 범벅이 된다. 근데 그때 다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딱 역사해버리면요, 이 땀을 잊을 정도의 성령의 그 성령의 이 눈물이 막 흘러나오면서 내가 얼마나 악한지, 아 나는 훈련에 들리겠구나. 정말 여러분 그 경험해봐요. 그 저는 피곤하면 예배드립니다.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피곤하면 예배드려야 됩니다. 시작. 피곤해서 자면 바보예요. 더 피곤해져요. 피곤해서 막 주여 샤우팅하는 거예요. 주여 하고 나면요, 금요철야 때 피곤할 때 주여 하고 하면요, 막 그냥 막 영혼이 새롭게 돼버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금요철야 참석하고 주일 예배 드린 사람하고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 말씀의 풍성한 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년 성경 프로젝트 Reading Jesus와 수요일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서 강해와 금요철야 신약 성경 속 리더, 그리고 주일 예배는 성경의 맥 강해 설교에 적극적으로 여러분이 참여함으로써 이천이십오 년도는 더욱 더 건강한 신앙인으로 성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성찬식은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도록 해줍니다. 우리 고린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을 읽습니다. 시작.
성찬은 잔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 때에는 천국 잔치가 벌어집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 거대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벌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된 교회 사이의 영광스러운 결혼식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온 성도들이 그때는 교파를 초월하여 하나가 되고요, 영원히 함께 삽니다. 성찬식은 바로 이러한 영광스러운 천국 잔치의 맛보기입니다. 맛보기예요. 여러분, 제가 싫어서 교회 떠나도 천국에서는 봐야 됩니다. 그냥 삽시다. 초대교회 때는 성찬식이 식사였습니다. 집에 있는 빵을 가지고 와서 교회 성도들이 함께 나누어 먹고 또 포도주를 마시며 가난한 자도 부한 자도 하나가 되어 성찬식에 기쁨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러므로 성찬식을 통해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 되어 함께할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성찬식을 하는 순간마다 성도 간의 용서와 사랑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하나됨이에요. 우리는 목회자도 성도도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됩니다. 하나됨은 서로 간의 섬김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부지런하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익에 맞지 않고 취향에 맞지 않으면 금세 손절하고 평생 안 보게 돼요. 그러나 우리는 재림을 사모한다는 것은 우리는 영원한 영적인 가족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봐야 됩니다. 그 여러분 모르셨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하고 영원히 영원히 봐야 된다니까? 예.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어쩔 수가 없네요. 인사합니다. 시작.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영원히 봐야 돼요. 영원히. 하, 저는 요즘 이 부부란 게 너무 위대하다. 예, 부부는 이 땅에서 영, 함께 살면서 영원히 또 함께 살아야 돼요. 저는 천국 가서도 우리 아내 옆에 살 겁니다. 여자분들이 싫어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재림을 사모한다는 것은 단순히 죽으면 천국에 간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 가치가 여러분의 교회 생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용서하고 사랑하며 교회 생활을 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 이렇게 살지 못했다면 이 시간 회개를 해야 돼요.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회개하시길 축복합니다. 예. 사실 교회에서 원수가 되는 것은 정말 희박한 일인데 한국 교회는 너무 이게 쉬운 거예요. 기득권, 질투, 미움, 열등감 이런 죄의 결과로 미움의 관계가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영적 가족이라면 여러분 가족에게 질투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아들이 잘 된데 야 우리 아들이 잘 돼서 싫다는 사람이 있습니까? 영적 가족은 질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사탄 마귀지 교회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성찬에 참여했다면 이 모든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정리를 하고 이제 성찬식 할 텐데요.
성찬식은 주님께서 제정하신 것으로 우리의 구원을 확신케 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감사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또한 성찬식은 떡과 포도주를 마심으로 힘을 얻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를 살리심을 확신하며 더욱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고자 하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끝으로 성찬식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신부로서 거룩하게 살아갈 뿐 아니라 천국에서 옆에 있는 형제 자매와 영원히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실 것을 기대하며 용서하고 사랑하는 결단이 있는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한 떡에 참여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능력, 재림에 대한 소망, 형제 간의 하나됨과 사랑, 이 모든 것을 오늘 이 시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성찬의 의미를 너무나 퇴색시키고 이 시대에 예배조, 예배조차도 조급해하고 빨리 마치기를 원하고 정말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 십자가의 그 사랑에 감격하는 예배가 이 일 년의 예배 중에 몇 번이나 되었겠습니까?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시간 성찬식을 통하여 성령이 임재하십니다. 성령께서 보이지는 않지만 임재하십니다. 영적으로 느끼고 감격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